최근 신형 니로의 공개 현장에서 완전하게 달라진 이 세대 니로의 소식을 알려드렸죠. 디자인이 완전히 공개된 이후에 시간이 제법 지났는데요. 당연히 연비나 powertrain 등의 세부적인 정보가 공개되는 것이 맞는데 아직까지 별다른 정보가 오픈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출시 일정을 포함한 세부 문의사항들이 채널에 올라오고 있는데요. 과연 올해 남은 기간에 출시가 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출시 일정 그리고 엔진의 인증 정보 완료되었죠. 연비와 함께 모르면 후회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하게 세부 정보를 기다리실 것 같은데 그동안 많이 답답하셨죠? 차량이 출시되기 위한 여러가지 조건 중에서 시험 생산을 포함한 선행 양산은 시작되었죠. 전시 차량과 시승 차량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십이월 말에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 이렇게 된다면 정말 출시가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신형 니로에서 가장 많이 구입할 차량은 하이브리드 엔진이죠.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정보부터 볼게요. 인증 내용을 보면 지난주 십이월 십오일에 인증이 완료되었고요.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것은 기아의 의지에 따라서 언제든지 출시해도 된다는 말이죠. 세부 내역을 보면 기존 니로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존 니로의 powertrain은 디씨티 육 단, 배기량은 천오백팔십 씨씨로 모두 동일한데요. 엔진의 형식은 지포 엘엘인데요. 기존의 엔진을 조금 개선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큰 개선 사항이라기보다는 배출가스 등의 환경적인 부분을 중점으로 개선했을 것으로 예상하고요. powertrain 개선을 포함해서 연비 등의 성능도 소폭 개선을 예상해 볼 수 있네요. 다른 점이 있는데 공차 중량은 천사백오 킬로그램으로 기존 니로 천사백이십오 킬로그램보다 약 이십 킬로그램가 경량화되었습니다. 자동차의 제조 기술 중에서 가장 높게 평가받는 부분이 바로 경량화 부분인데요. 겨우 이십 킬로그램가 감량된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원을 알면 좀 생각이 바뀔 것 같은데요. 차량의 길이에 해당되는 전장의 크기는 니로보다 육십오 밀리미터가 더 커졌고요. 실내의 공간을 가늠하는 축거는 역시 이십 밀리미터가 더 커졌습니다. 이 정도 차이라면 제법 큰 차이인 것을 알 수 있죠. 차량이 훨씬 커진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경량화시킨 부분은 분명히 칭찬받아야 될 부분이죠. 경량화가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바로 연비 때문입니다. 그럼 연비는 얼마나 개선되었을까요? 연비를 알기 위해서 powertrain 부분에 변화가 있는지부터 체크해 볼게요. 기존 니로는 카파 일 점 육 지디아이 엔진에 육 단 디씨티 변속기가 조합되어 있었습니다. 백오 마력에 십오 토크의 성능을 발휘하죠. 인증 내역을 보면 백오 마력이 오천칠백 알피엠에서 발휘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디씨티 육 단 변속기와 조합이 된 점, 세 가지 정보를 모두 종합해 본다면 기존과 동일한 powertrain 구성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따라서 powertrain은 일부 좀 개선이 되겠지만 사실상 동일한 powertrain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기존 니로는 십육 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도심에서 이십 점 일, 고속도로에서 십팔 점 칠, 복합 연비가 십구 점 오 킬로미터였습니다. 리터당이죠. 하지만 실제 오너들을 만나보면 니로의 연비는 발 컨트롤에 따라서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도 육박한다고 하는데 극강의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으로 알려져 있죠. 신형 니로의 연비는 공식 발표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양한 환경에서 포착된 내용을 종합해보면 공식 자료가 맞을 것 같은데요. 십육 인치 타이어를 기준으로 도심 이십일 점 구, 고속도로 십구 점 육, 복합 이십 점 팔 킬로미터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정보는 제가 체크해보니 신뢰성이 높아 보이는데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교해보면 복합 연비 기준으로 리터당 일 점 삼 킬로미터를 더 주행할 수 있고요. 최대 일 점 팔 킬로미터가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복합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이상이라는 점은 현재까지 국내에서 출시되는 모든 차량 중에서도 뛰어난 연비라고 할 수 있고요. 훨씬 작은 경차를 포함해도 신형 니로의 연비는 최고라고 할 수 있어요. 차량이 더 커지고 무게가 가벼워지고 실제 연비가 이십 점 팔 킬로미터라면 가득 주유를 한다면 팔백오십 킬로미터부터 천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최신 전기 차량이 일 회 충전으로 약 삼백 킬로미터 전후를 주행할 수 있는데요. 세 번 충전한 것과 맞먹는 거리고요. 충전 시간과 충전소를 이용하는 이러한 불편함까지 비교해 본다면 니로 하이브리드만의 차별성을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저처럼 귀차니즘이 많은 분들이라면 현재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최고의 선택이라고 이미 여러 번 알려드렸습니다. 연비가 분명히 뛰어난 것은 알겠는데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기존 니로의 연비가 복합 기준으로 십구 점 오 킬로미터라고 알려드렸는데요. 이 기준은 십육 인치 타이어 기준입니다. 만약에 타이어만 십팔 인치로 변경을 한다면 복합 연비 기준이 십칠 점 칠 킬로미터로 리터당 일 점 팔 킬로미터, 약 이 킬로미터에 가까운 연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리터당 연비이기 때문에 오십 리터만 주유해도 백 킬로미터의 어마무시한 주행거리 차이가 발생됩니다. 단지 타이어의 크기 차이인데요. 백 킬로미터의 차이는 정말 큰 차이죠. 누구나 월 일 회 정도는 주유를 하게 될 것 같은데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열두 번만 가득 주유해도 최소 천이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타이어의 크기로 결정이 된다고 해야겠죠. 이렇게 된다면 효율이 좋은 엔진보다도 체감할 수 있는 연비 차이는 타이어에서 발생됩니다. 따라서 연비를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제조사가 제공하는 가장 작은 사이즈의 타이어를 선택하세요. 한 가지 더 문의가 많았는데 변속기인 디씨티에 대해서 의견을 알려드리면 상위 차량인 스포티지와 니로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바로 디씨티 때문에 더 비싼 스포티지를 구입한다는 말을 자주 들을 수 있죠.
이건 좀 과한 반응이라고 생각하는데 성능을 강조한 차량에 우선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디씨티는 오토미션보다 순간 응답력이 빠르고요. 연비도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속에서 좀 울컥거리는 현상이 있고요. 약간의 슬립도 발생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자동 변속기와 비교해보면 이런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지죠. 하지만 이건 분명한 개인의 차이가 있고요. 어떤 분들은 전혀 못 느끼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오히려 제 생각에는 다른 단점 중에 하나인 내구성인데요. 디씨티를 구성하는 플라이 휠 부분은 자동 변속기와 다르게 팔만부터 십만 킬로미터 정도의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자동 변속기를 이용하시면서 신차를 구입하고 한 번도 교체해보지 않은 분들이라면 이 부분이 좀 더 부담이 될 것 같네요. 따라서 디씨티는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고요. 무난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동 변속기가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건 기술력의 문제는 아니고요. 고성능 비엠더블유 차량에서도 동일한 디씨티가 적용되고 있고요. 저속에서 울컥거림을 포함한 내구성도 역시 동일하기 때문에 변속기의 특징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스포티지와 니로 사이에서 고민한다면 한 가지만 더 체크하세요. 주로 일 열만 이용한다면 저는 니로 차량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하지만 패밀리 용도로 이 열까지 자주 이용하는 경우라면 이 열의 거주성에서는 니로보다 분명히 스포티지가 좋은 선택입니다. 신형 니로도 기존보다 많이 커졌지만 스포티지는 중형 에스유브이급의 이 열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열 공간을 자주 이용하시는 패밀리 등의 목적이라면 확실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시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현재까지 알려진 일정에 따르면 십이월 말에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되고요. 사전계약 시점은 이전에 전시 차량과 시승 차량을 만들게 되고요. 구백 대 정도를 먼저 생산하게 되죠. 따라서 사전계약은 이십이 년 일월 중순이 높은 확률로 예상됩니다. 기아에서 이십이 년도에 가장 먼저 출시할 차량이 바로 니로가 될 것 같고요. 따라서 런칭은 일월 말 정도로 예상합니다. 약간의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미 공개가 되었고요. 기아도 미뤄야 할 명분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신형 니로의 출시 일정과 연비, 선택 가이드 등의 그동안 채널에 문의가 많았던 부분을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